안녕하십니까, 솔트맨입니다. 지금 현재 핫산 아스파라거스 담책을 순찰 중입니다. 혹시나 문제 있는 데가 없는지 이렇게 이 구멍 뚫려 있는 데가 있습니다. 지금 핫산의 보디가드 견 모카 gel, 모카 gel, 모카 gel. 이 모카의 강아지는 도베르만입니다. 도베르만. 아주 순찰을 잘 합니다. 지금 현재 뭐 철조망에 문제는 없는지, 제가 또 여기 팜하우스에서 거주하는 사람으로서 공짜로 또 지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강아지하고 산책을 하면서 이렇게 문제점들이 또 들어왔네요. 여기 들어왔어. 모카랑 산책 중입니다. 모카 내 걷는 곳은 안 걷게끔 좀 너가 피해가야지 임마. 발에 치이잖아. 강아지가 그런 것도 못해. 내가 딱 걷는 길은 너가 피해가야지. 부딪히지 말고. 또 내 앞길 막는다. 또 내 앞길 막아. 내 앞길 막지 말고 너는 옆으로 와야지. 모카 gel, gel, gel. 네, 자, gel이란 뜻은 따라와라, 일로와 라는 뜻입니다. Gel, gel. 아주 보십시오. 아주 지금 순찰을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카 뭐 좀 위험 인물이 있는가? 수색하고 있구만. 그래, 좋아. 좋아, 좋아, 모카. 아주 순찰 잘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모카, 위험 요소가 있으면 바로바로 잡아내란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모카 gel, gel, gel. 그렇지.
현재 여기 농장 주변에는 자칼이라고 하는 이런 들개 짐승들이 아주 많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철조망들의 바닥 밑에가 다 뚫려 있어요. 지금 막 이 자칼들이 땅을 다 파놔가지고 헤쳐나가지고 아직까지 자칼을 본 적이 없는데 저희 도베르만 개가 있기 때문에 저는 안전합니다. 모카 길, 모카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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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제 말은 좀 듣진 않네요. 모카 길, 모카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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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더 멀어지네요. 어째 더 멀어지네요. 이리 오란 뜻인데. 자, 이건 뭐 여기 누군가 왔다 간 흔적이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누군가 왔다 간 흔적. 모카, 위험 요소는 발견하였는가? 모카 길, 길, 길. 모카 길. 더 멀어지네. 이 한국 사람이 말하면 못 알아먹나? 안녕하세요. 밥 먹으러 왔습니다.
자, 이제 핫산 친구하고 작별을 하게 됐습니다. 핫산 집에서 오랫동안 머물었고 정말 좋은 친구들 많이 만나고 정말 좋은 거 많이 먹고 행복한 나날이었습니다. 자, 핫산 친구하고 핫산
İyi tatiller, görüşürüz.
바이바이.
Hoşça kal.
Go go.
İyi tatiller.
Merhaba. Akçakoca. Akçakoca. Yes. Yes. 감사합니다. 히치하이킹 성공했습니다. 이분은 지금 제가 가려는 목적지를 다 가주시는 건 아니고 중간에 내려주시기로 했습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Teşekkürler.
Teşekkürler, sıkıntı yok. Eyvallah.
감사합니다. 자, 제가 가야 될 곳 악초코자입니다. 악초코자. 이 종굴다크랑 같은 방향에 있는 악초코자 그쪽으로 갑니다. 이쪽입니다. 히치하이킹. Merhaba.
Merhaba.
Selamun aleyküm.
Aleykümselam.
Elini bana verin.
Aleykümselam.
아, 잡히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또 갔다 와볼게요. Merhaba. 악초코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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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한 시간 만에 잡힐 거라고 생각한 제 잘못이겠죠?
Yes. Teşekkürler. 지금으로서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이거밖에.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고. Merhaba. Akçakoca.
Akçakoca kadar değil ama.
Akçakoca.
Ha yok.
오케이, thank you. Teşekkürler. Teşekkürler. 악초코자로 안 간대요. 아, 몇 번의 멈춤은 있었지만 가는 길이 같아야 태워주시겠죠. 안 그러겠습니까? 악초코자가 워낙 조그만한 도시여가지고 누가 태워주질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저에게는 시간이라는 게 있거든요. 저에겐 유일한 장점인 시간이 있습니다. 시간. 안 되면 1시간이고 2시간이고 3시간이고 시도해 보겠습니다.
Güney Kore.
Cafer'ye. Akçakoca. Biz oraya gittik, yola gittik buraya kadar. Sağ mesafe Akçakoca uzak biraz. Oraya kadar gidelim. Koy. Seviyoruz. Love, love, Kore.
Yes. I love Turkish.
Evet, yes.
Thank you. Teşekkürler.
Teşekkürler.
Teşekkür ederim.
Teşekkür ederim. Tamam, güzel. Ama biz Akçakoca'ya gitmiyoruz.
Yes.
Yarı yolda indireceğiz seni bak.
Yes.
Orada da binersin, birisi alır gider seni.
Yes, yes.
Do you understand me?
Yes.
Ha, okay.
Understand.
Peki, okay. Ha, bir şey ne olacak?
두 번째 탑승을 하였습니다. 두 번만에도 못 갈 것 같아요. 한 번 더 갈아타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 지금도 악차코자까지 가는 건 아니고 그 근처까지 최대한 내려다 주신다고 하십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솔트맨입니다. 길 지나가는 길에 여기 이렇게 편의점 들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분들 만나가지고 저한테 식사도 고기랑 반찬이랑 이런 식사도 제공해 주시고, 예, 차도 이렇게 제공해 주시고, 저 뒤로 갈 수 있는 차까지 <laughs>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하다고, 예, 전달해 드리고 싶습니다. Teşekkürler. 예, 감사합니다. Merhaba.
Merhaba, merhaba.
Yes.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카라수에서 세 번, 총 3번의 히치하이킹을 오토스탑을 해서 지금 이제 악초코자로 지금 가는 중입니다. 아늘이라는 친구고 현재 나이는 30살입니다. 근데 또 이렇게 제가 도움을 받아가지고 또 이렇게 히치하이킹 해주셔가지고 저렇게 타고 가고 있습니다. 현재 가는 거리는 약 한 20분 정도 소요될 걸로 예상되고요. 이렇게 밥도 얻어먹고 차도 얻어 타고 이렇게 하루하루 터키인들에게 항상 그냥 감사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는 그냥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저는 한국에 돌아가서 만약에 외국인을 본다면 자발적으로 가서 도와줄 겁니다. 그냥 무조건 이제 이렇게 친절한 나라에 오게 돼가지고 정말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Teşekkürler.
자, 안녕하세요. 숙소 도착했습니다. 현재 1박에 200리라짜리 방입니다. 이 바로 반대편이 바닷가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호텔인데요. 저는 바닷가가 안 보이는 이 저렴한 숙소를 정했습니다. 그냥 혹시 바다가 보이면 좋지만 안 보이면 좀 어떻습니까? 1박에 200리라, 약 한 14,000원, 14,500원 정도 이렇게 한 방입니다. 항상 트윈 침대네요. 화장실도 깔끔하니 이렇게 LED 등도 있고 깔끔하니 괜찮습니다. 샤워 시설도 있고. 빨래 중인데요. 저는 항상 돈 들여서 빨래 안 하고 이렇게 샴푸로 대충 부어가지고 빨고 말려서 다시 입고, 햇살 좋으니까 하루면 반나절이면 다 말라버리더라고요. 때꾸정물 엄청 나옵니다. 세탁비에 돈을 쓰는 거는 사치다. 네, 오로지 이 훌륭한 손으로 다 빨아버린다. 이런 생각입니다. 아, 때꾸정물 장난 아니다. 이렇게 험난하게 걸어다니지 않았는데 이렇게 때꾸정물이 이렇게. 그래서 현재 히치하이킹 3번 하고 이 숙소 잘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 이 푼둑을 주우러 왔습니다.
Evet. Okey. Yes. Kız önümüzde ne yapıyorsun? O tarafa kay.
여러분 길 지나갔는데 인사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푼둑 줍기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푼둑이라는 건데 여러분 그 드시는 초콜릿, 토스트에 발라먹는 초콜릿, 그거를 만드는 재료입니다. 누텔라 아시죠? 누텔라. 누텔라 만드는 재료가 이겁니다. 지금 요즘 젊은 애들이 학교 방학이어가지고 이렇게 농사 일을 돕고 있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도 뭐 할 것도 없고 이런 농사 체험.
Heh, tamam.
Good, good.
You.
Good, good.
Ha, oo.
Yes, good, good.
Ne?
30 yaşındaymış.
Hiç göstermiyor.
Hiç göstermiyor.
Army yazıyor.
Army.
Ben de Army'yim. Söylesene, hiç göstermiyor.
BTS Army.
Blackpink Army.
Beyoncé kim abi?
Blackpink.
Yes.
뚜루뚜루뚜.
Evet.
Army.
Yes, Army.
Sen neredesin? Ha söyle.
예.
Al bir şey diyeceğim sana, benim hapım gelmiş, aa migren gelmiş. Eczaneye.
사장님, 사장님.
Bana hap alabilir misin bir tane? Bak arkadaşım var. Ben bir de bu. Aha bet bak bak aha.
예. Fındık.
Bak fındık. Fındık fındık fındık. Bu da kızım.
Yes.
Beyza. Çok güzel.
Beyza.
Çok güzel. Kaç yaşındasın?
Yes.
Kaç yaşındasın?
Yes.
Kaç yaşındasın?
Yes.
Merhaba.